아, 나랑님 죄송한데 배그내전인가요?
음.
나랑님 배그?
아, 배그?
배그?
오.
좋은데?
나중에 하죠.
오.
아, 나중에?
안 하잖아. 왜 애 마음을 흔들어놔.
왜 그래?
언젠가는 꼭.
하는 줄 알아.
아니 저번에 하기로 했잖음.
그래서 저번에 하기로 한 것도 지금 안 해놓고서
있어.
연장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나랑님은 배그를 못해야 딱인가 보다.
허거허거 그게 무슨 소리니?
배그를 못해야 딱이네.
무슨 소리니?
아, 어, 음.
끼님도 배그권 드려야겠다.
어, 저는 배그 삭제했는데.
어?
헉.
음.
헉.
단호하다.
다음에 같이 하면 좋죠.
정말요?
당연하죠. 여기 있는 여기 계신 분들 한 판씩 다 하시면 저도 나중에 그 마지막에 하면 되죠.
예?
네, 언젠가 하자.
예, 어, 해야죠 뭐. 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 바, 같이 한번 예. 같이 한번 합시다. 예.
와.
대신 저랑 같이 타르코프 하신다면 스나, 스나라님. 그럼 제가 같이 할게요. 대답.
타르코프는 좀.
타르코프는
오케이.
너무 장벽이 높은데요, 타르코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럼 패스.
뭐야, 롤 안 함?
어, 아니 롤 해.
배그 이야기하고.
롤 타르코프 하는 줄 알았잖아.
갑자기 타르코프를 왜?
아니요, 아니요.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아유,
댕균아 농담 좀 가려가면서 해.
아, 죄송합니다.
뻔했잖아.
죄송합니다.
나랑아.
응?
궁금한 게 있는데.
응.
지금 배그 약속 몇 명한테 잡힌 거야?
<laughs> 일단 언젠간 해준다고 말한 사람이
나랑이 배그 잘함?
롤보다 조금 못해.
아니 근데 배그 귀공자 실패형 있잖아.
실프님이랑 배그 하자고 하면 실프님 슈퍼 오토펫 갔다가 어디 또 갔다가 갔다가 인질만 잡히다가 <laughs> 집에 돌아와야 돼서 안 돼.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배그 유기했어.
하루 종일 끌려다녀.
아 근데 나중에 진짜 같이 해요.
진짜?
하겠냐? 아유.
어.
어, 아니 왜 자꾸 해, 해준다고 말하고 기대하게 하고 안
너무 좋아하네.
나랑이 무슨 강아지 같네.
해주고.
배그 할까? 이러면 갑자기 아! 이러다가 갑자기
아니 처음부터
간식!
아! 이러고.
처음부터 단호하게 해준다고 하질 마.
간식! 배그!
아니 나중에
아니 무슨
처음부터
나중에 진짜 하자니까?
처음부터 해준다고 하지 말라고 다들.
<laughs> 사람들이 산책 얘기하는데.
괜히 해준다고 해고 안 해줘.
정말
나랑아 산책!
산책 갈까?
해주는 거야?
귀여워.
왜 안 해주는 거야? 다 기대하게 하고.
나 오늘 스팀 게임 정리하면서 배그를 오늘 지웠어.
배그
배그는 빨리 지워야 돼.
<laughs> 아니, 나 파티 애니멀즈도 지우고 배그도 지우고.